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휴림로봇이 어제 시간에서 하한가를 어, 기록을 하면서 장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자, 오늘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더 바닥에서 빠르게 상승하는 흐름. 자, 물론 주가가 떨어지는 이 과정이 자, 워낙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자, 상승에서 또한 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온 것은 아닙니다. 예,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뭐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자, 그 하락에서 나온 이탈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윗꼬리까지 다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단기적인 악재로 인한 자, 조정이 나왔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는 하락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요 이렇게 될 거 사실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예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사실 기회로 작용을 하고 있죠. 자, 저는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대응을 하셔야지만이 자, 수익으로 전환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가, 요거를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것은요, 자, 휴림로봇, 자, 어제 악재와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시비에 대한 overhang 리스크에 대한 재무적인 것에 대한 자, 불안감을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미 앞에서 다들 어, 내가 알려고 하지 않았을 뿐이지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주가가 앞에서 급락이 나왔던 구간이 언제입니까? 자, 유월에서 칠월 넘어오면서, 그리고 팔월에서 구월 넘어오면서 자, 급락이 몇 차례나 나왔습니다. 그죠? 네. 이 당시 짧은 시간 동안 약 삼분의 일이 넘는 주가가 하락하는 결과가 나와줬는데, 자, 여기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게 뭡니까? 바로 이 유상증자였어요. 근데 이 유상증자, 이 당시에는 엄청난 악재라고 판단이 됐지만, 자, 이제는 이 악재가 엄청난 호재로 전환이 됐다. 자, 무슨 소린가 하시겠지만 이 유상증자 물량을요, 누군가 가져갔어요. 예. 누군가 싹 쓸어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량을 가져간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가져갔다. 즉 그 세력들은 주가를 올리는 과정에서 내가 확보한 물량을 매도하기 위한 상승을 지금부터 뭐한다? 자, 본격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우리가 뭐를 통해서 알 수 있냐면은, 자, 그 당시에 유상증자 공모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자, 증권의 종류를 확인해 보게 되면은 김형식 보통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발행 방법은 자, 일반 공모라는 게 눈에 띄어요. 그죠? 자, 일반 공모라는 거는요, 자, 원래 제삼자 배정을 가장 최우선시하죠. 왜? 이것은 그다지 악재로 판단이 되지 않는, 자, 빌려줄 사람을 지정해 놓은 상태로 발행하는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게 여의치 않을 때, 빌려준 사람이 없을 때, 자, 주주 배정을 진행을 합니다. 주주 배정은 뭐예요? 주주들에게 나 지금 돈이 좀 없습니다. 예. 하지만 이러이러한 이유로서 제가 어, 기업적 가치 value up을 시켜보도록 할 테니까, 자, 믿고 돈을 빌려주세요. 그러면은 믿음이 있다라면은 주주가 돈을 빌려주겠죠. 추가 상장 물량을 사주겠죠. 주가 올라갈 거라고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것마저 여의치 않을 때는 자, 그때부터 상당히 골치 아파지는데, 그게 바로 뭐다? 자, 일반 공모라는 겁니다. 일반 공모는요, 말 그대로 대문을 활짝 여는 거예요.
누구라도 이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자격 조건을 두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약 대상자 자체가 자, 고위험 고수익 투자 신탁, high risk high return 투자 신탁, 벤처기업 투자 신탁, 자, 이런 애들까지 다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 물량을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물량을 배정하는 방법은요. 자, 많은 물량을 신청한 사람일수록 뭡니까? 자, 우선권을 준다라는 거예요. 우선권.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천칠백 원짜리 물량을 삼천오백만 주나 이 당시의 유통 물량의 삼분의 일이 훨씬 더 넘는 물량을 발행한다라고 얘기하는 최악의 악재가 발생을 했는데도 이 악재에 몰린 사람들이 자, 모집하는 요건의 두 배에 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기업적 가치가 value가 엄청난 뛰어난 회사도 아니고 주가가 작살나고 있는 와중에 천칠백 원짜리 물량 내가 이거 사드린다라는 거는 자, 사자마자 손실을 감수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기존 모집자보다 자, 두 배가 넘, 두 배 정도가 들어왔다라고요. 이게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런데 그게 이해가 되는 게 뭐예요? 휴림 로봇의 앞에 있었던 과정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아, 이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주가가 대시세를 만들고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세력들의 이탈 신호가 맞아요. 예. 그러면서 그 손실은, 예, 세력들의 수익은 누구에게 손실로 다가갔겠습니까? 개인들에게는 손실로 발생을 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손실이 그냥 뭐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게 아니라 주가가 어디서부터 떨어졌습니까? 네, 정말 극단적으로 떨어졌죠. 만 이천 원짜리가 만 천 원이 됐어요. 이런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요, 사실상 내가 엄청난 손실을 이미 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 추가적인 하락, 그리고 우리 흔히들 얘기하는 개인들 물량을 뺏어내기 위한 뭐 개미털기 요런 것들을 암만 해본다고 하더라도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나 어차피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인데 자, 밑에서 내가 꼼지락 거려봤자 나는 이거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그냥 없는 돈 셈 치고 기다릴 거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다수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물량을 확보한다 세력들이 택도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한 겁니까? 얘네들은 어, 굳이 누군가 주인이 있는 물량을 가져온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발행되는 물량을 뭐 하겠다? 확실하게 자, 장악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예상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 처음 시작했던 시점을 좀 다시 생각해 보자면은 자, 여기입니다. 자, 천육백 회 많은 분들이 보셨고 이때부터 뭡니까? 삼천오백만 주 뭐예요? 자, 유상증자 물량 삼천오백만 주 매도 위한 상승 시작된다. 윗꼬리 하락 절대 속지 마세요. 또 이 가격은 가야 본전입니다. 자, 요거 사실상 좀 날짜 좀 정확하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과정.
사 개월 전이고요. 시월 이십팔일 날짜 확인해요.
이 당시 주가 여러분들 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지고 하방으로 쏠리고 있다라고 걱정을 하지만 지금 주가 이천 원에 있어요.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 오셨다라면은, 평단 낮췄다라면은 자, 어떠한 효과가 있었는지 생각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예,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또 가격적 메타 좋은 구간입니다. 삼천오백만 주 팔려면요, 유통 물량의 삼분의 일이 훨씬 넘는 물량, 자, 개인들이 달라붙는 상황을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자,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 시작하셔야 되고요. 그 대응 방법 앞에서와 자, 동일한 대응만으로도 저는 확실하게 수익으로의 전환까지는 가능하다. 야, 내 평단이 지금 만 이천 원인데 수익으로 전환 가능하다고? 가능합니다. 진짜 가능해요. 왜? 우리가 하는 대응이 어떤 대응이기 때문에. 굳이 추가 매수 많이 할 필요도 없이 현금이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량만으로도 비중을 늘리고 줄이면서 평균 단가 계속 낮추고 보유량을 늘려가는 대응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제가 말씀드렸던 거 마찬가지로 시월 이십팔일 똑같은 대응 말씀드렸어요. 그 과정에서 결국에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이러한 흐름이 예상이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대응은 뭘까요? 예, 지금은 타점을 잡고 올라가는 흐름에서 수익을 발생시켜야겠지만 결과적으로 올라갔을 때, 자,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는 구간, 단기적 고점이 나왔다고 했을 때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비중을 줄여주는 겁니다. 자, 비중을 줄인다. 즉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의 일부를 매도한다라는 것인데, 이 매도는 여러분들 투자에 대한 종료가 아니라 뭐예요? 다시 내려가는 흐름에서 저점을 잡기 위함이에요. 내가 자, 이렇게 대응해 왔어요. 실제로 작년 시월부터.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은 바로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자, 올라갔을 때 뭐하자? 팔자. 내려갔을 때 뭐하자? 사자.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는 겁니다. 같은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보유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계속해서 낮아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평단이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밑에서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평단은 계속해서 낮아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수차례 반복을 해왔어요. 지금 이 상황까지도 사실상 예상 범주 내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추세 돌파를 하는 신호를 정확하게 파착을 해서 자, 매수를 다시 한다라면은 자, 주가가 떨어진 폭이 컸다. 하지만 올라가는 흐름이 빠르게 나왔을 때 뭡니까? 수익으로 전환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거짓말 같겠지만 자, 밑에서부터 칠천 원 평단 가지고 계신 분들 함께 대응을 했었었는데 자, 그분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잖아요. 자, 수익으로 전환 금방 됩니다. 위에서 이미 한 차례 분할 매도로서 대응했었기 때문에 내려오는 구간에서 다시 매수해서 올라가는 흐름만 한 번만 더 잡아내면 뭐요? 수익으로 전환 가능하다라고요. 늦지 않았습니다. 삼천오백만 주 쉽게 정리할 수 있는 물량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해왔던 거죠. 올라가는 과정에서 몇 차례의 대응이 더 필요하든 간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이유, 방법, 금액까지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사실상 타점이라는 거는요, 자, 언제 필요한 겁니까 여러분들? 장중에 매매가 진행이 될 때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건데, 방법은 뭡니까? 문자. 자, 이미 많은 분들 함께 대응하고 계시고 비용은 당연히 발생하지 않다. 하지만 여러분들 좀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는 방법 저도 언제든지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제 개인 번호로 공개하겠습니다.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이쪽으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두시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흐름은 전부 다 잡아드릴게요. 한 번만 대응해서는 사실상 수익으로 전환, 내가 평단이 높기 때문에 힘들 수 있다. 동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대응은 뭐예요? 올라가는 추세를 이용하는 거예요. 단 한 번의 상승에서 내가 수익으로의 전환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욕심만 버리면요, 우리가 굉장히 안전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에 점점 가까워지는 흐름을 여러분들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요. 그리고 특히 평균 단가가 위에 계신 분들은 자, 매수금을 자, 많이 준비를 해야지 대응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자, 그렇지 않잖아요. 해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흐름 이용만 한다라면은 내 시드는 계속해서 커집니다. 그런데 평균 단가도 계속 낮아져. 일정 구간만 돌파를 하게 되면은 나도 알게 모르게 뭐예요? 수익으로 전환이 이미 완료가 돼버렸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보유량을 늘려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해진다라는 거. 이런 대응 저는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함께 나갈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자, 휴림이라고 남겨놓으시고, 자, 연휴가 끝나고 화요일날 바로 슈팅이 추가적으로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다라는 거. 예, 이제는 여러분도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빠르게 가격적 매수 좋은 구간 선점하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대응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휴림 로봇에서 이미 손절을 하신 분들이 저한테 정말 질문을 많이 해요. 예. 자, 손절을 했다. 이미 손실 발생을 해버렸어. 그런데 지금 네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자, 여기서 내가 추가 매수를 해보는 게 좀 어떨까? 예. 다시 한번 들어가 보는 거, 진입 타점 잡는 거 어떨까? 자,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만큼 확실한 상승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자, 우리가 지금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게 뭐예요? 자, 휴림 로봇이 이렇게 올라간다라면요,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께 자, 휴림 로봇 지금 진입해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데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조정이 나오는 상황에서 내가 자, 나는 안 털릴 거야. 어, 머릿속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상 사람 시, 심리라는 게 그게 쉽지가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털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럴 바에야, 예, 그럴 바에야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미 여러분들 휴림 로봇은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상승이 진행 중인 거 말고 상승이 진행 직전인 종목을 제가 영상 끝까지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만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자, 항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한 선물 같은 추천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자, 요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딱 세 가지 꼽으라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조선 당연히 빠지면 섭섭하죠. 그 다음이 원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이 로봇이 자리를 차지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을 자, 십이월이나 또는 자, 일월에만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약 두 배의 수익 정도는 웃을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섯 배 오른 종목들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투자를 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어, 나는 좀 힘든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단기간 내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 아, 나도 같은 거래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적 박탈감이 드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서운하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제가 그런 마음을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이 본격화되기 직전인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지금 두 배, 세 배, 다섯 배 올라간 종목들 많습니다. 하지만 상승 전이라면은 이 정도 수익금 우리도 이번에 확실하게 챙길 수가 있다. 단순히 조선이나 원전, 로봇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올라간다라고 단언하는 게 아닙니다. 이유는 뭐예요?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중에서 자, 단 하나도 이 시그널이 나오지 않은 종목이 없습니다. 무조건 이 시그널이 나오면은 올라가더라는 게 이미 검증이 됐어요. 자, 그 시그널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지금 추세 상단을 돌파를 할 때 뭐가 나와줍니까? 횡보 구간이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상방에서 터지면서 돌파하는 흐름 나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걸리는 시간은 굉장히 짧을 겁니다. 빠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지금 한화오션을 봤지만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게 되면은 언제입니까? 자, 여기서 확실하게 상단을 뚫어준다. 뚫어주고 난 다음에 주가가 변동성 커지더니 슈팅 나오잖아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하나 더 볼까요? 뭐 있습니까? 에너빌리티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올라오는 추세가 진행이 됐지만 결국에 상단을 뚫어줄 때는 거래량이 들어오더라. 그리고 변동성 커지다가 슈팅 나오고 있는 중이다. 자, 이것만 보면은 우리 아직까지 상승이 나오기 전인 주도주의 종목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그걸 딱 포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만 어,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 굉장히 가볍죠. 유통비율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중에서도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례적으로 자, 영국계 사모펀드에서 뭐 했습니까? 팔 퍼센트 지분 가져갔어요. 이유는 뭘까요? 바닥도 아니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분을 가져간다. 그만큼 상승을 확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섹터를 확인해 보더라도 자, 조선과 해양 원전, 기자재 포함된 모멘텀들을 이중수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목표 수익률을 삼백오십 퍼센트 잡아놨습니다. 신고가에서 올라가는 상승이 결국에 단기적으로 보다도 삼백오십 퍼센트 나올 수 있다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 시간적 여유가 있다, 나는 스윙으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저는 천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걸리겠지만 그만큼 확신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계속해서 전저점을 떨어줄 때, 전고점을 뚫어줄 때 뭐가 나와줘요? 거래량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한 차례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올라오는 추세에서 저항 없이 올라왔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전고점까지 딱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거래량 터졌어요. 뭐예요? 상승 시작하면은 그때는 늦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영상을 찍는 와중에 이런 얘기가 없죠. 뒤에 이런 거 있습니다. 받아가세요. 얘기 안 하는 이유는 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고 싶어서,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명부터 해서요 전부 다 말씀드릴 거예요. 타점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는가, 매수 진입 시점까지, 그리고 그 뒤에 후속적인 대응까지도 확실하게 하면서 같이 갈 거니까, 지금 내가 수익을 못 봐서 섭섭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이쪽으로 자, 선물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이 히든주 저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비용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빠르게 선점하셔서요. 시작하면은 늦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저점 구간에서 매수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것만 확실하게 되면은 자, 이십오 년도 수익은 책임져 줄 수 있다. 저는 확신을 하고 여러분들과 이 확신 나누고 싶기 때문에 자, 함께 하시면서 수익 많이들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